요즘 미국 셧다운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당장 궁금한 거는 증시 떨어져 올라일 텐데 그 배경에 대한 좀 이해가 먼저 필요합니다. 원래 매년마다 시월 일일까지 지출 법안을 승인 받아야 돼요. 근데 지금 현재 트럼프 행정부는 일 번에 묶여 있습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바이든 정권 때 이미 한 차례의 부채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도 셧다운 위기가 왔었는데 임시적으로 이 년만 연장을 해달라라고 해가지고 올해 일월까지 연장이 되었던 거였고요. 만약에 부채 한도보다 훨씬 더 낮게 부채를 유지를 하고 있고 넉넉하게 유지를 했다면 이거 하자 저거 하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바이든 행정부 때 그게 안 되는 상황이었고 거의 부채의 한도치까지 끌어다 쓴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지출 법안에 대한 승인을 받지 못했습니다. 이때 시월, 작년 시월까지만 하더라도 아직 선거 직전이었고 트럼프는 대통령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트럼프는 정권을 이어받고 나니까 이러한 상황인 거죠. 지출 법안도 승인이 안 되어 있고 계속 한도에 대해서 협상을 해야 되고 상원 하원 통과해가지고 민주당과 공화당이 각각 원하는 법안에 대해서 경쟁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작년 구월 이십오일 날에 자금 연장은 일시적으로 삼 개월을 했고요. 그리고 십이월 이십일일 날에 정부 폐쇄를 막기 위한 양당 합의안에 서명을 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삼월 십사일 내일까지 이걸 마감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최근에 보면 뭐 트럼프가 뭐 국방비를 삭감을 하겠다, 도지팀을 만들어가면서 불필요한 예산을 다 없애겠다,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는 것도 지금 돈을 끌어다 쓴 건 쓸 만큼 썼는데 더 이상 부채 한도를 늘릴 수는 없는 상황인 거고, 그렇다고 해가지고 본인 행정부 동안에 진행해야 될 일들을 처리할 수도 없는 거고 되게 곤란한 상황에 놓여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지난 역사상 셧다운이 실제로 일어났던 적이 언제였나 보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십팔 년대까지 총 아홉 번이 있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최근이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트럼프 정권 때 한 번 더 있었고요. 참고로 미국이 셧다운 한 대 만대 좀 우려감을 가져가는 건 거의 뭐 항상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셧다운을 진행한 거는 뭐 오 년에 한 번, 십 년에 한 두 번 정도 패턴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럼 각각의 셧다운이 발생했을 때 그 일정이 얼마나 delay가 됐냐면 트럼프 때가 최장이었습니다. 삼십오 일 동안 셧다운이 있었고 대부분 다 이십 일 미만, 정말 짧게는 뭐 하루, 트럼프 정권 때 이천십팔 년도 이월 구일 날은 아홉 시간 셧다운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내일 삼월 십사일 날도 셧다운하게 되었을 때 짧게 끝날 수도 있고요. 이게 좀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. 셧다운이라는 워딩 자체가 되게 좀 폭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어가지고 이게 폭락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생각보다 셧다운 이후에 증시가 폭락하는 사례는 굉장히 드물게 일어납니다. 특히나 정말 큰 폭락을 했었던 거는 트럼프 정권 때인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일일 날 한 주 동안 칠 퍼센트가 빠졌었고요. 한 달 동안 팔 점 팔 퍼센트가 빠졌습니다. 그 외에는 보면 오히려 올랐던 레이건 정권 때도 있었고, 트럼프 일 기 정권 때 첫 번째 셧다운이었던 일월 십구일 날은 오히려 증시가 일 주 단위로, 한 달 단위로도 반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 단위로 보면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 정도에 가져가고 있고, 중앙값으로 봤을 때 영 점 일오 퍼센트, 그래서 오르냐 떨어지냐 양의 값이냐 음의 값이냐 봤을 때 양의 값일 확률이 오십오 퍼센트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한 달치를 봤을 때는 평균값과 중앙값 모두 영 점 영육 퍼센트, 영 점 칠삼 퍼센트로 올랐다라고 되어 있고, 어, 양의 값이냐 음의 값이냐를 논했을 때 육십 퍼센트 확률로 양의 값을 띠고 있다. 여기서 또 흥미로운 걸 보면 여기 이렇게 점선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. 이때가 실제 셧다운이었고, 오히려 셧다운이 발생하기 뭐 한 달 전, 두 달 전, 뭐 한 분기 전부터 미리 반응을 보입니다. 근데 이천십팔 년도에서 십구 년도 트럼프 일 기 정권 때를 제외하고 나서 모든 상황에서는 대부분 다 셧다운이 발생되고 나서 혼조세를 가져가고 눌림목 가져가고 그 다음에 상승 추세가 나왔습니다. 여기서 딱 보시면 알겠지만 초록색 선이 트럼프 정권 때였거든요. 이 셧다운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좀 빠져 있고 그 이후로 추가 낙폭 키우고 반등했었던 이력이 있습니다. 물론 이거에 대해서는 좀 논란이 많아요. 이때 단순하게 셧다운 이슈뿐만 아니라 트럼프가 미국과 중국 사이에 무역 전쟁을 발생시키면서 증시의 낙폭이 더 커졌다라는 의견들이 좀 많습니다. 네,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봤을 때 오히려 셧다운이 실제로 발생한 다음에는 증시가 반등이 오기 시작했다. 물론 요거를 퍼센티지 로그 값을 넣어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뜨는 것이고, 절대값으로 봤을 때는 그 전에도 빠지고 그 이후에는 좀 눌렸다가 간다. 이런 게 좀 일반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여튼 이 셧다운이란 이벤트 자체는 이게 발생하기 전부터 실제로 작년부터도 계속 나왔었던 거고, 연초부터 셧다운에 대한 우려감은 미국 뉴스에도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증시에서 계속 선반영을 하기 때문에 그 이벤트가 실제 발생한다라고 해가지고 되게 시장에서 충격 먹고 놀라는 이런 분위기는 아닌 거고요. 다만 미국 언론에서 우려하고 있는 거는 셧다운이 짧든 길든 간에 미국에 영구적인 피해를 줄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, 행정 예산을 집행하지 못함에 따라서 발생되는 손실이 굉장히 크다라고도 보는데, 이게 셧다운이 너무 자주 발생하게 됐을 때는 미국 시장에 대해서 그리고 미국 행정부에 대한 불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막 하원 상원에서 싸우고 있고 미국 민주당 공화당 막 싸우고 있는데, 결국엔 정말 셧다운이 임박했을 때는 협상하고 넘어가는 게 일반적인 상황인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오 년에 한 번 정도 꼴로 이런 셧다운이 실제로 발생하는 거고, 그 외의 상황에서는 이렇게 끝까지 밀어붙이다가 서로 양보하면서 넘어가는 게 일반적인 모습입니다.
이거는 셧다운이 발생했을 때 실제로 영향을 받게 되는 그런 산업군들과 그런 어떤 노동자들이 몇 퍼센트 정도가 분포가 되었는지 보는 건데, 뭐 농업 분야, 인테리어 분야, 뭐 통신 분야, 교육 분야, 다양한 분야가 영향을 받는데 그 중에서 가장 영향을 받는 게 여기 나오는 Homeland Security입니다. 이거는 각종 국가, 사회적 테러, 범죄, 재난, 해킹, 산업 스파이 등 비군사적 국가 안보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분야를 의미하는 건데, 이쪽에 대한 지원이 끊기게 되면서 당장 취약해지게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셧다운이 실제로 발생하게 된다면 시민들이 불안감을 느낄 수 있고 사회적 그리고 국민적 후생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오랫동안 유지하지 않고 최장 길어야지 한 달 정도를 유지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있었던 트럼프 때의 셧다운 때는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실제로 트럼프에 대한 여론 자체가 안 좋게 흘러갔던 것도 이런 불안감을 주기 때문이었던 거고요. 근데 이기 정권인 트럼프 정권 때는 아마 이러한 불안감을 만들면 트럼프가 지금 내년에 있을 중간선거까지 지지율을 신경 써야 되는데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겠죠. 그래서 최대한 트럼프와 공화당 의원들은 셧다운이 실제로 발생하지 않도록 뭐 협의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추측이 됩니다. 국내 시장 분위기를 보면 별 영향이 없었습니다. 이천십삼 년도 오바마 정권 때는 사실상 거의 움직임이 아예 안 나왔다시피 하고요. 그 전까진 변동성이 좀 큰 시장이었는데 별 움직임이 없다가 그 이후로 오히려 떨어졌는데, 이거는 뭐 그냥 국내 시장이 항상 이런 거니까요. 딱히 셧다운의 이슈가 어떤 영향을 주지 않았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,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에 있었던 게 이 노란색 첫 번째 선이거든요. 이때도 그닥 반응이 없었습니다. 오히려 증시가 반등했다가 떨어졌다가 반등에 떨어졌다 이랬었고, 그 이후로 한참 뒤에 좀 폭락장이 나왔었고요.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일일 날은 오히려 이후에 증시가 올랐습니다. 물론 그 이후로 코로나 팬데믹까지 쭉 증시가 dead cat bounce를 보여주다가 폭락을 했지만 사실 이 셧다운 이슈 때문에 떨어졌다라고 보기도 어려운 겁니다. 그래서 결론은 되게 허무한데요. 지금 실질적인 셧다운이 발생하지 않았고 이번 삼월 십사일에 만약에 협의안이 도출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도 또 양당에서 합의해가지고 사월 달까지 미룰 수가 있습니다. 사월 달 미루고 또 미뤄가지고 유월 달까지 미룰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셧다운은 실제로 발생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지만 이 계속 연장되는 이 과정에서의 발생하는 문제점은 뭐냐면 트럼프 행정부가 지금 정권 잡고 막 이것저것 하고 싶어 하잖아요. 근데 얘가 취임하고 나서 계속 던지는 멘트들을 보면 확장성 있는 멘트가 없죠. 우리는 돈을 써서 뭘 할 거다 이런 얘기를 안 하고 있죠. 대부분 다 뭐 관세를 때리겠다, 보조금을 삭감하겠다, 규제를 철폐하겠다.
그러니까 주머니에서 돈이 나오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트루스 소셜 들어가서 트럼프가 지금까지 뱉었던 말들을 쭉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지금까지 나온 멘트들 중에서 트럼프가 뭘 투자 같다는 얘기는 안 합니다. 다 외부에서 투자를 받아오거나 미국 돌아와서 shoring을 해라. 아니면 지금 어떤 규제를 없애주겠다. 혹은 뭐 기존에 주고 있었던 보조금을 없애겠다. 연방정부에서 지출하는 불필요한 자금들을 없애겠다. 이런 식으로 계속 다이어트식 말, 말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 셧다운이 계속 일어나지 않고 합의를 계속 해나가면서 연장을 하게 된다면 결국에는 이 미국 트럼프 정권의 행정부의 예산 집행 프로세스가 중단되게 되는 겁니다. 그럼 계속 이런 식으로 구두쇠 전략을 갈 수밖에 없는 거고, 우리나라 국가 입장에서도 트럼프가 좀 돈을 퍼준다는 느낌이 있으면 되게 편할 텐데 계속 뭘 삭감하겠다 그러고 관세 위협을 하고 있고 계속 딜을 걸잖아요. 이 피곤하게 하는 트럼프가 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빨리 이 셧다운에 대해서 이슈를 완전히 해소를 하거나 합의안에 도달을 해서 이 예산 집행 프로세스를 끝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결론은 좀 허무하죠. 이게 뭐 증시가 떨어진다 올라간다라는 공식은 없습니다. 뭐 변동성은 좀 나온 적이 있지만 오히려 변동성이 더 줄어든 모습들이 많이 보였었고, 변동성이 커졌던 건 트럼프 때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변동성이 별로 없었습니다. 여튼 요즘에 뉴스에도 좀 종종 나오고 여러 커뮤에서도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, 미국 셧다운 관련된 이벤트는 사실 증시 측면에서는 큰 문제가 없고 전체적인 틀에서 트럼프가 이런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피곤한 스타일로 이미지를 굳혀가고 있다라고 정도까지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